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자동차 차종별 출고 기간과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아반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가솔린과 아반떼 하이브리드, 아반떼 N 출고 기간이고요. 어, 특징적인 게 지금 하이브리드가 출고 기간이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네, 재고 리스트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다 보니까 문의를 주시면 그때그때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재고 리스트 이 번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세요. 네, 다음 마지막으로 재고 리스트 삼 번, 아반떼 자, 재고 리스트 삼 번 리스트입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세요. 네, 다음은 그랜저 출고 기간입니다. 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출고 기간이고요. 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건 오늘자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은 재고 리스트 이 번입니다. 르블랑 재고 리스트고요. 르블랑으로 많이 하시죠, 그랜저는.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 재고 리스트 삼 번입니다. 그랜저, 어, 르블랑과 캘리그래피도 있고요. 네, 이렇게 재고 리스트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그랜저 하이브리드죠. 하이브리드 재고 리스트입니다. 하이브리드가, 어, 그랜저뿐만 아니고 모든 하이브리드 재고는 좀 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소나타입니다. 소란, 소나타 가솔린과 엘피아이 그리고 하이브리드 출고 기간이고요. 오늘자 즉시 출고 리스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거, 어, 네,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스타리아입니다. 스타리아 지금 굉장히 오래 걸리죠. 디젤 구 개월, 엘피아이 십이 개월 뭐 이렇게 걸리고요. 이 밑에 있는 건 카고입니다. 삼 밴, 오 밴, 어, 출고 기간입니다. 그리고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어, 스타리아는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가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오늘자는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재고가 나와 있는데, 어, 나오면 거의 바로바로 사라지는 게 스타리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산타페입니다. 지금 산타페가, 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산타페가 그래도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좀 빠른 편이었는데 출고가 지금 굉장히 늘어나 있는 상황이고요. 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도 이렇게 한번 살펴봐 주시면 됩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세요. 다음은 코나입니다. 코나, 어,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코나 N 출고 기간이고요. 재고 리스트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 없다고 내일도 없는 게 아니니까요. 매일 오전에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투싼입니다. 투싼, 네, 가솔린 구 개월이고요. 그 다음에 디젤이 십삼 개월 이상 굉장히 늘었죠. 그리고 하이브리드도 십삼 개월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재고 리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즉시 출고 가능한 투싼 재고 리스트입니다. 투싼이 뭐 워낙에 인기가 많고 이것도 뭐 굉장히, 어, 재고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거는 나오면 그냥 바로바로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매일 오전에, 어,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어, 문의 주시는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자, 어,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문의 남겨서 이런 재고로 찾는다고 문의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다음 팰리세이드입니다. 네, 체인지한 지 얼마 안 된 팰리세이드 모델이고 오 개월 정도 걸리고 있고요. 썬루프 선택을 추가하시게 되면은 한 달 정도 더 오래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재고 리스트 이렇게 오늘자 재고 리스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포터입니다. 포터 지금 일반 캡과 슈퍼캡이 구 개월, 더블캡 육 개월, 이제 전기차가 십이 개월 정도 걸리고 있고요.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가 어 이제 포터는 거의 없는데 오늘자 재고 조회했을 때는 운 좋게 이렇게 몇 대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포터는 어 이제 생계형 차기도 하고 지금 중고차 시세가 어 새 차보다 더 비쌉니다. 일 년 미만 어 중고차 포터는 새 차보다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즉시 출고 재고도 굉장히 귀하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